한마디 해주시죠. 임택 구청장님 만났다며.
Let's go!
Go!
Hit it!
<laughs>
와, 혼자 이뻐요.
센터장님 영상에 나오세요.
아? 나는 많이 잘라주세요. 부탁드려요.
알겠어.
네, 오늘 안녕하세요.
네. 오늘부터 이제 축제가 오 일간 시작되는데요. 퍼레이드 이틀, 그리고 아시아 문화데이, 주먹밥 경연대, 발광 나이트 어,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셔서 함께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우리 추억의 충장축제 스물두 번째 맞이했는데요. 이번 주제가 추억의 동화입니다. 우리 오 일간 벌어지는 추억, 추억의 충장축제 와서 마음껏 즐기시고 좋은 추억 만들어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문화, 경제가 활짝 열어제끼는 꽃피우는 그런 광주를 함께 만들어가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갈 수 있다고? 아이. 아.
네, 조심하세요. 출발해 볼까요? 드림팀. 진짜, 진짜, 진짜 오래된 거다. 이거 알면 삼십 대, 삼십 대 중후반. 길이 난이도, 난이도 D코스인가? 한번 쭉 갔다 와볼까요? 한번 쭉 갔다 와보게.
그니까 이런 건 또 우리가 빨리 맞지.
좋겠다 이렇게 말씀하는데 저희가 이게 어, 우리 추억의 충장축제 올해 테마가 추억의 동화라는 주제예요. 그래서 이 전체 무대가 약간 동화 속에 온 듯한 그런 느낌으로 저희가 무대를 이렇게 마련했습니다. 요거는 또 어, 이분의 그때 빼고 설치하고 하지 마세요. 자, 음악에 맞춰서 함께 박수.
상관없은데.
자, 인사하고 가야죠, 인사하고. 자, 자, 우리 친구들 일어나서. 네. 자, 우리 마지막 우리 함께하는 우리 친구들.
설명 드려주셔서 감사하고 이렇게 룰렛 돌리고 선물 받아가세요.
추억, 고.
이렇게 고정 좀 해놨습니다. 이 정도 양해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도 이제 친구들이 무대 위에 올라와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저희는 오늘 먼저 여기
핫도그다!
아, 뭐 드시고 싶으세요?
핫도그!
핫도그. 어, 형님 뭐 먹고 싶어?
핫도그요.
핫도그. 아, 다 핫도그.
난 닭꼬치인데.
닭꼬치요?
근데 별로 먹고 싶지 않아.
별로 먹고 싶지 않은 닭꼬치로 시켜드려요?
아,
아, 좋아요. 그러면은 여기는 소떡소떡 드셨고. 아, 먹게 봤습니다. 네 개만 시킬까요? 핫도그 두 개, 소떡소떡 하나, 닭꼬치 하나 이렇게? 아, 아 소시지로 할래요? 네, 그러면은 저희 어, 이거 시킨 거지?
네, 저희가 시킨 거예요.
아, 그러면 핫도그 하나 들어간 거예요? 아, 그러면은 소, 소시지 하나랑 소떡 하나 이렇게 주시면 될것 같아요.
우리가 즐길 거를 제한해.
휠체어 레이싱?
안전에 무슨 우리의 몫이야?
헬멧 끼고 해야지.
아, 헬멧 끼고. 어, 그냥 이거 이제 만약에 하게 되면 홍보를 우리가 해야지. 우리의 몫이 되겠지 또. 아니 근데 약간 딱 휠체어 장애인 이것만 말고 우리까지 수어해. 아 진짜? 좋아요. 이제 좀 쉬었다가 갑시다.